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삼백육십구 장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구십오 페이지 민수기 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아멘. 이 장은 이스라엘 각 지파의 진영 배치와 행진할 때의 진영별 순서를 정해주는 내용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군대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 백성들은 군대의 진영으로 편성되고 천막도 지정된 위치에 설치하고 행진할 때도 순서를 따라 행진을 해야 했습니다. 열두 지파는 세 지파씩 묶어서 총 네 개의 진영으로 편성했고 중앙에 성막이 위치하고 성막 사방으로 레위 지파가 천막을 치게 되어 있고 거기에 떨어져서 바깥에 동서남북으로 네 개의 진영이 위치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첫 번째 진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로 이루어졌고 진영의 군기는 유다 지파가 맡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막 동쪽에 진을 쳤고 행진할 때에 제일 대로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두 번째 진영인데 르우벤 지파, 시므온 지파, 갓 지파로 이루어졌고 진영의 군기는 르우벤 지파가 맡았습니다. 성막 남쪽에 진을 쳤고 행진할 때에 제이 대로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세 번째 진영에 관한 말씀인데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 베냐민 지파로 이루어졌고 진영의 군기는 에브라임 지파가 맡았습니다. 성막 서쪽에 진을 쳤고 행진할 때에 세 번째 대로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네 번째 진영에 관한 말씀인데 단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로 이루어졌고 진영의 군기는 단 지파가 맡았고 성막 북쪽에 진을 쳤으며 행진할 때는 제일 마지막 대로 출발하도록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팔 년간 광야로 행진할 때에 또 진을 칠 때의 위치와 순서는 모두 지금 하나님이 지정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모세나 아론은 물론이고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들이 서로 마음대로 의논해서 바꿀 수도 없는 그런 순서입니다. 특별히 세 지파를 하나의 진영으로 묶어서 진영의 깃발을 각각 유다 지파, 르우벤 지파, 에브라임 지파, 단 지파에 준 것에 대해서도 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뜻으로 그렇게 지정하셨고 명령하셨다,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성경은 이스라엘 각 지파의 반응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불평하거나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모세나 아론에게 그러나 항의하지 않았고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셨고 그들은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자면 르우벤 지파가 장자였기 때문에 제일 대로 앞장서야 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앞에 나서도록 한 것을 우리는 구속자 사적 의미로 이해해야 됩니다. 유다 지파의 장사 이스라엘을 다스릴 다윗이 나오고 또한 구세주 예수님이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광야를 향하여 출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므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순종이었습니다. 광야는 이들에게 전혀 경험하지 못한 곳입니다. 모세가 아무리 광야 사십 년을 살았어도 광야는 예측 불가능한 그런 곳이었고 한두 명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백만 명이나 움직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예측 불가능한 것이 광야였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서로 의논해서 광야를 잘 출발해 보라 이렇게 했다면 며칠이 못 가 분열하고 혼란이 일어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사라졌을 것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조직을 갖추고 광야를 행진했듯이 성도의 삶 역시 예수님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해 나가야 됩니다. 또한 이 예수님이 중심으로 모인 교회가 제우선으로 우리는 삼아야 됩니다. 이 교회는 단순히 동호회 모임이나 사교 클럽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부름받은 조직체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각자의 맡은 일도 항상 하나님이 주셨다는 사명을 가지고 그 일을 해 나갈 때에 우리의 삶 자체가 온전히 하나님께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자신의 처한 위치에서 맡은 그 모든 자리가 항상 하나님이 주신 위치라는 것을 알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날 때에 하나님의 군대로 조직하여 편성하여 순서를 정하고 행진해야 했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삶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게 하시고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 안에서 또한 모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 알고 교회와 가정과 직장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새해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